안녕하세요. 예, 오늘 여기 헌화로 해안도로 갯바위에 왔습니다. 예, 오늘, 오늘 채비도요. 예, 저번에 강문에서 썼던 그, 그 채비입니다. 그 수초에 던질 수 있는 거요. 예, 오늘 채비도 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오늘은 그, 에, 갯지렁이를 지금 한 통 사왔습니다. 오늘도 보면 자립 싱커, 에, 자립 싱커 채비인데요. 저게, 아, 텐트 폴대로 만든 자립 싱커 채비입니다. 이런 밑걸림 많은 지역에 해초나 암초가 있는 데 쓰는 것입니다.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 오늘 바닷물 온도는 아침에는 십 점 육 도였는데요. 지금은 십일 도입니다. 에, 아무도 막 던져놨습니다. 에, 여태까지 이제 염장 갯지렁이 쓰다가 오늘은, 에, 염장 갯지렁이 그 남은 걸 다 버리고요. 오늘은 이제 그 생갯지렁이, 에, 여기 저 세븐일레븐 가니까 이천오백 원씩 하네요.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던져가지고 뭐 술안주거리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입니다. 에, 어제까지 연휴였고요. 오늘은 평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온이 십일 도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 아직 낚시하기는 이르지만은 요즘 이제 미역이나 이런 해초, 해조류들이 많이 자라기 때문에 에, 낚시는 될 듯 말 듯 할 것이다. 그래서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 에, 정상적인 그 원투 낚시, 낚시는 수온이 십오 도에서 이십이 도입니다. 십오 도, 이십이 도, 이십삼 도 뭐 그 정도에서 낚시가 된다 보면 됩니다. 아직까지 좀 이런 면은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에, 던져봤습니다. 뭐 여기 암, 암초기 때문에, 수중 암초기 때문에 아마 뭐, 어, 뭐 도다리, 강도다리보다는 뭐 광어나 아니면은 뭐 감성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농어, 놀래미 뭐 이런 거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뭐 암초, 바위, 수중 암초지만 이런데도, 예, 그래서 오늘 이게 생갯지렁이 사는데 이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싸게 파네요. 예. 아, 싸게, 저렴하게 샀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오늘 뭐 영업도 안 되고 해서 오늘 우리 쉬는 날입니다. 영업도 안 되고 해서 한번 낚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영상을 계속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요. 예. 어떤, 어떤, 저 이벤트가 있을 때 한번 찍겠습니다. 예, 예. 출출해서 빵하고 커피 사왔는데 이거 먹고 하겠습니다. 어휴. 연휴, 여러분들 연휴가 끝나니까 완전히 세상 조용하네요. 아, 그 지금 시간이 오후 한 시가 다 돼갈 겁니다. 예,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아, 오늘 또 이제 쉬는 날 일하기 때문에, 아, 힐링도 좀 잠깐 하면서, 에, 한번 저기 던져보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에서는 밑걸림이 발생하는지 좀 보기도 하고요. 에, 밑걸림이 오면은 아마 바늘은, 바늘에서는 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 자립, 자립, 자립 싱커인데 이게 저 텐트볼대 자립 채비가 되겠습니다. 원투 낚시. 예, 예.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신벨도 지금 달려 있는데요. 어신벨 대신에 일단 방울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방울, 방울 가지고 한번 제가 어신을 잡아 보겠습니다. 그 잠시 후에 좀, 좀 관찰하고 있다 하면 또 영상 찍겠습니다. 예, 예. 아, 채비를 건져 보니까요. 아, 그, 뭐, 뭐, 자립채비 그 맨 위에 갯지렁이는 다 따먹었고요. 아무래도 아마 졸복들이 와서 먹, 먹는 것 같습니다. 아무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민한 입질 잡아보려고요. 요, 요, 어신배를 지금 예민하게 입질을 좀 체크하려고 어신배를 지금 이렇게 좀 달아놨습니다. 예, 어신배를 작동을 했습니다. 이거 약간만 건들면은 이렇게 예, 미끼를 건들기만 하면 이렇게 소리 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어, 초립대 안 보고요. 그냥 어, 어신벨 소리로 그냥 입질, 입질을 잡기로 했습니다. 아, 지금 저기 던져놨다가 지금 이쪽에 좀 던, 던졌습니다. 이요 예, 금진항 쪽에 있는 저 산바리 쪽에. 아, 근데 여러분들 이, 의외로 입질이 없나요? 그 자립채비 중간하고 밑에는 미끼가 그, 갯지렁이가 그대로 있나요? 그대로 있어. 그 저기 자립채비, 자립채비고 저기 저 맨 위에는 미끼를 저 갯지렁이를 소리 없이 잘라 먹었는데요. 중간하고 바닥 쪽에는 전혀 갯지렁이가 그대로 달려 있네요. 예, 오늘 바닷물 온도가 십일 도입니다. 십일 도. 여러분들 여기는 이리 보면은요, 바닥이 완전히 그 자갈이 아니고 자갈보다 큰 그 수중, 수중바위들, 수중바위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 그부터 한 저기, 저기에는 해조류, 해조류, 해조류가 많이 지금 보이고요. 여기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전반적으로 쭉 보면은 한 오십 미터까지는 거의 거머티티한 이게 저 뭐야 수, 수중 암초하고 해조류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한 오십 미터를 벗어나야만이 이제 그 시퍼런 그 바닷물이 보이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부터는 모래로, 모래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하여튼 간에 여기는 밑 바닥에는 수중 암초가 쫙 깔렸습니다. 쫙 깔렸어. 거기다 해조류까지. 그 이런 데서 원투 낚시를 맨발로 뭐 구멍추나 고리추 던지면 구십 퍼센트는 걸려, 저 밑걸림 옵니다. 에, 그래서 이제 그 바늘에서도 밑걸림 오지만은 저기, 저기 뭐야 구멍추나 고리추에서도 밑걸림이 옵니다. 수중암초 그 틈새 끼워버리면요. 그래서 에, 지금 이제 쭉 보고 있는데 전혀, 전혀 입질이 없네요.
하여튼 여기서는 고기를 잡아본 기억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고기가 없나? 여러분들 이래 보면 여기 고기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던져보면, 막상 던져보면 고기가 별로 안 잡힙니다. 예, 제가 여기서 그렇게 재미를 못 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여기가 이제 지형적으로 봤을 때 낚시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여기 와 있, 있는데 뭐 전혀 반응이 없네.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예, 예. 아, 현재 이 상태는요, 원줄을 약간만 건드려도 어신별이 울립니다. 아, 그런데 뭐 원줄 자체를 아예 건드질도 안 하구나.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어. 원줄을 약간만, 약간만 건드려도 지금 어신별이 그냥 울립니다. 지금 오십 호 추기 때문에 저 텐션을 제가 좀 어느 정도 팽팽하게 좀 맞춰놨기 때문에요. 아, 그런데 뭐 전혀 반응이 없네. 오늘 뭐 술안주거리 좀 잡아야 되는데 많이도 필요 없고요. 큼직한 거 한 마리면 됩니다. 예, 너무 반응이 없어가지고 한번 채비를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채비는 잘 빠져나옵니다. 예, 채비는, 채비는 지금 잘 빠져나오고 있네요. 아, 이번에 보니까 중, 중간쯤에 다 뜯어 먹었네요. 예. 아마 저기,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에, 졸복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졸복들은요, 그냥 뭐, 와서 야금야금 먹기 때문에요. 예. 아, 지레, 갯지렁이가 싱싱하고 굉장히, 예, 상태가 좋네요. 예, 이 갯지렁이들은, 저, 뭐야, 위에는 그대로 달려있고, 이게 중간쯤, 중간을 이렇게 또 잘라 먹었네.
아까는, 아까는 이 상단 채비에서 잘라 먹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소리 없이 잘라먹고 남은 게 지금 이게 갯지렁이가 이렇게 지금 남아있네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물속에 졸, 저, 뭐 졸복들은 있네요. 졸복들은. 아, 밑에도 보니까 뭐, 밑에도 보니까 이게 먹이를 먹은 상태를 봤을 때는, 아, 아마 불, 불가사리 같은 게 먹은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갯지렁이 상태는 좋습니다. 예. 아, 갯지렁이 상태는 좋네요. 가격도 싸고 괜찮네요. 예. 다른 데 가면은 한 사천 원씩 합니다. 사천 원. 그, 과크릴이 한 삼천 원씩 하고. 예. 그리고 오늘 채비는 이 상태인데요. 입질 오면은 이 라인들을 당기게 되어 있습니다. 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요, 요, 요렇게, 요렇게 당겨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어신벨이 울립니다. 예, 그런 구조입니다, 이게. 그래서 입질을 예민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기, 이번에 저쪽에 한번 던져볼게요. 그 이 채비는 무거워가지고 멀리는 캐스팅이 안 됩니다. 원, 원체, 원체 무거워가지고요. 그 아무데, 아무데 막 던져도 됩니다. 일단은, 그, 어느, 어느 정도 밑걸림은 해소, 해소되기 때문에, 예, 그래가지고요, 이제, 텐션을 해가지고요. 여기 저, 여기 저 어신벨 한번 걸어 놓겠습니다. 아, 입질 반응이 너무 없네. 아, 이렇게, 이렇게 물고기가 없나? 그래, 지금은 여기 저, 물속에 좀, 에, 뭐, 바위 같은 게 작은 바위들이 많은데, 지금 거기 한번 던져놨습니다. 뭐, 멀리 던지진 않았는데, 일단 거기 한번 던져, 던져놨습니다. 한번 저 어신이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에, 제가 저 여러 번 지금 던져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런데 말입니다. 단 한 번도 입질이 없네요. 에, 그래서 아, 원투 낚시 헌화로 해안도로, 아, 도로변 여기 저, 아, 테트라포드에서 하는 이 저 원투 낚시는요, 에, 요 정도로 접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단 한 번도 입질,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야, 너무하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여러분들. 에, 제가 이제 궁금해서 한번 좀 던져봤는데요. 지금 이제 세 시가 다 돼가는데, 한참 동안 했습니다. 했는데, 단 한 번의 입질도 없네요. 아, 여러분들 의심벨 다방 안 올립니다. 아, 낚시가 이렇게 안 되네요. 예, 물속에 고기가 없는 건지 어떻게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캐스팅 해보고요, 끝낼까 합니다. 예, 예. 마지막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채비는 잘 빠져나옵니다, 여러분들. 예, 채비는 잘 빠져나오는데 전혀 입질이 없네요. 예, 채비는 아주, 채비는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저기, 요게 이제 물속에 들어가면요, 추는, 요, 추는 요렇게 눕습니다. 요건 현재 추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요. 요렇게 눕고, 채비는 여기 딱 섭니다. 아, 근데 이렇게 입질이 없지? 아, 여러분들 입질이 없어도 너무 없습니다. 지금 세, 세 군데를 좀 이렇게 해놨는데요. 아, 이 저 갯지렁이 잘라내 먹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여기 제가 이 루어 미끼하고 여기 위에는 타이라바, 타이라바를 이렇게 하나 달아놨고요. 그 다음 여기 이쪽에는, 여기는 그럽, 그럽 웜 달아놨고, 여기 밑에는 그럽 웜 큰 걸 달아놨습니다. 아, 그렇게 했는데도 뭐 전혀 입질 없네. 뭐 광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좀 한번 입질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좀 미끼가 달려 있어가지고 요거 저 마지막 캐스팅하고 오늘 여기서 하는 낚시는 끝내겠습니다. 아이고, 반응이 너무 없네요. 이번에는 저기 저쪽에 테트라포드 쪽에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예. 예, 마지막 캐스팅 해놨습니다. 원래 마음 먹고 하면은 뭐 최소한의 반나절 하루는 해야 됩니다. 하루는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오늘 지금 쉬는 날이지만 영업 중이라서 많이는 못하고요. 술안주거리 한 마리라도 좀 잡아보려고 던졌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방파제, 방파제와 여기 해안도로 요 사이에 수중 암초들이 많은데 이걸 한번 마지막 던져봤습니다. 잡히든 안 잡히든 간에 이번에 채비 회수되면 그냥 끝내겠습니다. 예, 예. 그걸 한번 던져봤습니다. 던져봤는데 입질이 없네요. 예, 예. 만약 저 잡히게 되면은 영상에 추가될 거고요. 만약 안 잡히면은 예, 오늘 영상은 이 정도 마칠까 합니다. 지금 제가 차에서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차에서 의심벨 소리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전혀 반응이 없네요. 예, 예. 오늘 그래 요 정도 마치겠습니다. 예, 예.